공이 년생 너무 급하게 생각하시는 게 많은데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차분하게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특히 이달 다음 달에는 뭔가 내가 결정을 하고 움직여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근데 너무 급하게 하다 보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급하게 말고 천천히 움직여 보십시오. 그래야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구십 년생 힘들었던 마음의 여유가 이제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근데도 아직은 멀었어요. 근데 지금부터 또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면서 조금은 편해지고 여유로운 생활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칠십팔 년생 부지런히 노력했던 이 결과가 이제부터 결과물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이달, 다음 달, 두 달, 세, 석 달 동안 이동수가 들어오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일 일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진짜 웃을 일이 많으세요. 하지만 사람이다 보니까 그게 너무 밖으로 표시가 되면 남들한테 또 안 좋은 소리를 들을 수 있으니까 이거는 조금 조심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다만 내가 이동을 하되 원하는 것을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 원하는 것을 갔을 때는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게 좋고, 원하지 않은 것을 갔을 때는 내가 조금 노력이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시고 좀 더 노력을 한다 그러면 다음 기회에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육십육 년생 자신감이 자꾸 나도 모르게 하락하게 돼요. 왜? 건강도 문제가 있지만 자기 자신도 모르게 우울감이 자꾸 들어서도 이런 생각이 납니다. 하지만 뭔가를 내가 열심히 움직이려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그 자신감이 다시 상승을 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달에 다음 달에는 특히 내 마음을 움직이고 이렇게 세울 수 있는 기회가 생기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단 이번 달은 술을 조금 자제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 오십사 년생 말로 인해서 망신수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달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실 때는 특히 말 조심을 하십시오. 왜? 말 한마디 갖고도 내가 망신을 떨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야 남들이 나를 다시 한번 우러러 볼 일이 있겠습니다.